그만큼 좋단 뜻이죠. 말이 사 프레임이지. 오, 나이스. 상대방 개삽질. 상대방이 지를까? 안 지르네요. 지를까? 오, 질렀어. 미안하지만 그런 거 안 될걸요? 와, 잠깐! 저게 또 좋게 돼? 저거 한 번 하면 좆되겠네요? 오, 쉣. 죽방. 지를까? 나이스! 장풍. 오, 예. 어, 나 이거 안 했는데요? 슬라이딩 했어. 일로 와봐. 장풍. 또 장풍. 니김이 안 됐네? 오. 가다네? 왜 가다하는 거죠? 압박하고. 오, 쉣. 질러버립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 거지? 질러? 안 질러? 오, 쉣. 야, 이거 진짜 존나 안 단다. 진짜 안 단다. <laughs> 질러. 안 질러? A 버튼을 누르면은 대공기고 아니면은 그냥 방향키만 입력하는 건데 보여가지고 A 버튼 눌렀죠? 아, 샹. 야, 이거 존나 아픈데요? 아! 형님? 와, 너무 아프잖아요. 와, 저기 안, 안 맞다니. 류한방 세니까. 저 뱀술사를 어떻게 이게 왜 나가? 야, 아니 게임 끝나건데 실수했네? 일로와봐. 굴러. 그렇지, 그러지. 말도 안돼. 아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어, 질러. 아, 못 때렸네요. 저건 또 뭐냐? 저걸 또 생으로 지르는 사람은 처음 보네. 와, 미쳤다. 질러.
그렇지. 끝났죠? 하. 그래서 장풍. 와, 리, 구른 다음에 뱀술? 신개념인데? 저 니가도 개빡치고? 니기미. 나이스. 전 뭔 개삽질이냐? 기 한 개만 써도 내가 죽는데 세 개 썼다고? 나이스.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습니까? 장풍. 어. 어때? 안 질러? 안 질러? 질 거잖아. 네가 질 줄 알고 있었다. 항상 질렀잖아. 나는 그거 한 번만 캐치하면 돼. 자, 어떻게 나올까 상대방이. 니기미. 또 니기미. 잘 안돼 뭔가? 안되죠. 아야. 오. 내 후딜레이를 캐치하는 패턴. 아야. 아프당. 너도 아파봐. 오. 예. 좀 불리하죠? 렉이 있으면은 변수가 많아지거든? 변수가 많아지면은 실력이 높은 사람이 불리하죠. 안되죠. 장풍. 오, 좋아요. 어때? 오, 쉣. 실수? 나이스. 아빠. 와, 저거 빠져나와 저렇게? 안돼, 미안하지만. 또? 아래 롤백 프레임이 마지노선이 산데 이게 오니까 보고하는 플레이가 안돼. 찍어야 돼. 태클. 아퍼. 어! 잘 달려온다. 좋아요. 나이스. 게임 끝났죠. 백대치 장풍. 오, 예. 아프죠?
이거 핑 돌아왔다. 롤백 프레임 삼. 갑자기 안 끊기죠? 잡아? 죽방. 나이스. 기회가 오면 쓸 거예요. 아야. 아프다. 와우. 하단에 파긴 판정이 없나봐 이게. 얍삽스네. 얍삽스네. 어, 살렸다. 죽여야지 뭐. 근데 문제는 안 죽는다는 거. 질 것 같아. 그리고 아, 저, 저렇게 한다고? 오! 이겼다. 저거 하단 강말 존나 좋아한다. 칼빵 낭만을 안해. 장풍 불러주고. 야, 질렀어? 너 그거 날먹하려고 reversal. Lag 뭐냐 지금? 내가 왜 콤보 쓰는데 공교롭게 렉이 걸리죠? 아 뭐야 렉 샹. 이러면은 저도 납득을 못해. 아야. 자, 굴러볼까요? 장풍 쓰고 굴러주고. 나이스 태클. 니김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압박. 니기 뭐야. 잡아주고. 나에게는 장풍이 있으니까 활용을 하자고. 안와? 니김이 들어간다. 내가 근접전이 약한 게 아니야. 이것 때문에. 질러 임마. 뭐야, 후딜레 봐라? 후딜레가 저렇게 없나요? 야. 어, 기습. 또 굴러? 이렇게 구르시는 거죠? 갈빵까지. 아! 끝! 스트레이트네요. 마지막에 바네사가. 몇 대 몇이야? 십 대 여기까지.